자, 이번 시간에는 중복조합의 활용 중에서 이 중복조합에서 방정식의 개수에서 부등호가 있는 경우야. 자, 이거를 집중 테마를 잡아서 한번 생각해 보자. 뭐 가장 기본적인 내용 한 번만 확인하면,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있는데, 자, 이 합이 예를 들어서 8이 나온다 라고 해보자. 자, x, y, z는 자, 0보다 큰 정수. 자, x, y, z가 0보다 큰 정수라고 했을 때, 이럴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방법이 x, y, z가 3개 있으니까 우리 어떻게 3h8이라고 우리가 공부했지? 자, 이 말은 무슨 말이야? X라는 거를 이거 문자를 그냥 과일로 보면 돼, 과일로. 그러니까 X라는 과일을 내가 두 개를 샀고 Y라는 과일을 세 개를 샀다 그러면은 Z라는 과일은 몇 개 산 소리야? 뭐 이 말이잖아, 이 말. 그래서 X가 얼마고 X가 2고 Y가 3이고 Z가 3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우리가 X, Y, Z 합이 8 나오는 경우는, 물론 여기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 가지 종류 중에서 X, Y, Z 세 종류의 과일 중에서 8개를 중복을 해서 사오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이 방정식의 해를 이렇게 쓰잖아. 뭐 당연히 기본적인 내용이 다 알 내용이야. 물론 뭐 Y만 다 몇 개만 나와야 돼. 자, Y만 8개가 나와도 상관이 없는 거지. 자, 그래 이런 내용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여기 누가 들어가 있는 거야? 자, 이렇게 부등호가 들어가 있는 거야. 자, 부등호가 들어가 있으면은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그럼 이거를 이렇게 바꿔준다는 소리야. 자, x 더하기, 물론 이거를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8인 경우, 그 다음에 더한 합이 7인 경우, 그럼 경우가 너무 많아지지. 0까지 가버리면 그럼 총 9가지 경우가 나와버리니까, 자, 이걸 하는 요령은, 자, z에 넣고, 자, w라는 하나의 문자를 갖다 넣어버려, 이렇게. 그래서 8을 만들어주면 돼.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 자, 뭐 예를 들어서 어린이 3명에게, 자, 어린이 3명에게 자, 사탕을 8개를 나눠줄 거야. 그래서 요 X, 어떤 A라는 애한테 X개를 줄 거고, 그 다음에 B라는 어린애한테 Y개를 줄 거고, 자, C에게 Z개를 준다고 가정해봐. 그럼 이 W는 뭐냐면 내 주머니에 들어가는 거의 개수야. 그러니까 만약에 자, 어떤 애한테 자, 사탕을 3개 주고 1개 주고 1개 주고, 자, 이렇게 되면 합이 지금 8 맞지? 이 말은 무슨 말이야? 3개, 1개, 1개 주고 나머지 3개는 내 주머니에 있다는 소리야. 즉 안 준다는 소리가 되버리지. 그럼 자동적으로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자, 요 값은 자, 3이 들어가 있으니까 8보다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만약에 w가 0이라 그러면 이게 8 돼버릴 거 아니야. 즉 내 주머니에는 남아있는 게 없어. 다 줘버리겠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부등호가 있을 때는 문자 하나를 더 집어넣어주고 부등호를 없애버리면 돼. 자, 느낌이 오지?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바꿔서 얘를 뭐로 바꾸면 돼? 부등호가 있을 때는 자, 그래서 4, 하나, 둘, 셋, 넷, 4H, 자, 4H 8로 해주면 돼. 자, 계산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 x 더하기 m이지. 그러면 일단 중간에 하나를 더 넣어줄 거니까 여기에 하나의 더 문자를 넣어주겠죠. 이렇게 x에 n 플러스 1이라는 문자를 넣어줄 거니까 전체 개수는 n 플러스 1개에서 어쨌든 간에 n을 채우면 된다. 물론 x, y 모든 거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음아닌 정수일 때야. 자, 어떤 느낌인지 알겠으면은 자, 밑에 문제를 보자. 자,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중요한 내용이야. 요즘 우리 요 근래 수능에서는 이 중복조합이 가장 핫해. 우리 매번 모의고사 수능에 중복조합 문제가 안 나온 적이 없어. 자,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음아닌 정수라 했으니까 음아닌 정수지. 음아닌 정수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자, x도 0보다 크거나 같고 y도 0보다 크거나 같고 z도 0보다 크거나 같지. 자, 그러면은 첫째 어떻게 해버리냐면 등호가 없네. 자, 등호를 넣으면 되지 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어쨌든 간에 얘네들 다 정수들이야. 그러니까 5보다 작단 말은 결국 무슨 말이야? 자, 4보다 작거나 같다는 소리지. 자, 이렇게 바꿔놓고 방금 우리 설명했던 대로 x 더하기 y 더하기 z 해주고, 자, 여기에 w란 문자를 넣어주고 그 값을 4로 맞춰버리면 돼. 물론 w도 0보다 크거나 같아. 자, 그러면은 자, 얘는 다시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4h 문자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4, h4로 바꿔버리면 돼. 자, 4h4니까 계산하면 이제 4 더하기 4는 8, 하나 빼주면 7 되지. 7 combination 4가 되니까 7C3이 되지. 7C3이니까 7, 6, 5 하고 3팩 될 거야. 3팩이 어차피 뭐 6이니까 계산하면 자, 35가지 방법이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 보면은 자, 이걸 만족하는 양의 정수해를 구하라 했지. 양의 정수해를 구하라 했어. 그러니까 x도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y도 0보다 크고, 자, z도 0보다 큰 거 맞지? 자, 양의 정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그럼 다른 말로 또 고치면 무슨 말? 가장 기본은 음아닌 정수 있지? 음아닌 정수 걸로 일단 바꿔주면 돼, 항상. 그래서 결국 x는 누구보다 크다는 소리야. x는 1보다 크다는 소리고, y도 1보다 크다는 소리고, z도 1보다 뭐다는 소리야? 크다는 소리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이렇게 고쳐놓고, 자, 마찬가지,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 해놓고 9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8보다 작거나 같다 주면 되지. 자, 그럼 또 우리 봐봐. 기본적으로 다 한 개씩은 다 어떻게 할 거야? 한 개씩 주고 할 거지. 자, 그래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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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갈 거니까, 그러면은 자, x 플러스 y 더하기 z는 하나하나씩 뺄 거니까 세 개를 빼버린다는 거지. 자, 한 개씩 주고 시작하자고요. 그러면 어쨌든 내가 3을 빼니까 5로 바뀌지. 그러면서 이제 x도 0보다 크고, 자, y도 0보다 크고, z도 0보다 크다 라고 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넘어왔으면 다시 또 x 더하기 y 더하기 z 해놓고 다시 w 하나 갖다 넣어놓고, 자, 그래서 얘를 5로 만들어 버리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할 거는 4h5가 되지. 4h5니까 8c5가 되고 8c3이 되지. 그래서 83 계산하면 값이 얼마 나와? 56이 나온다. 뭐 이런 거 많이 봤지, 너가? 많이 봤을 거야. x가 1보다 크다 보면 뭐 이렇게 여기서 하나씩 다 주고 시작해버리는 거지. 하나씩 다 넣어버리면 개수가 8이 5로 바뀌겠지. 자, 됐고 이제 다음 문제도 보자. 다음 문제 보면, 자, 이거를 만족하는, 자, 홀수의 개수를 구하랬지. 홀수의 개수를 구하랬으니까 홀수의 개수야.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 X를, 자, 부등식이니까 요것도 x를 홀수니까 홀수를 2a 플러스 1로 놓고, 자, 그 다음에 y도 2b 플러스 1로 놓고, 자, z를 다시 2c 플러스 1로 놔. 그 다음에 물론 이제 a가 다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a가 0부터 들어가면 이제 1, 뭐 3 나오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항상, 자, 음아닌 정수꼴 있지? 음아닌 정수꼴을 항상 좀 고쳐놔야 돼. 이게 가장 기본이니까. 자, 이렇게 고쳐놨지. 그 다음에 이걸 대입해. 대입하면은, 자, 제가 2a 플러스 1 되고, 그 다음에 자, 2b 플러스 1, 그 다음에 2c 플러스 1 되지. 그 값이 16보다 작다 그러면 돼. 자, 그러면은 2a 더하기 2b 플러스 2c가 되고, 자, 그 다음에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3이니까 13이 되지. 13이 된다. 그 다음에 어차피 이게 지금 이게 부등호니까, 자, 등호 하나 넣어주고, 어쨌든 간에 이걸 뭐로 바꿔 상관없어. 어차피 그러면 12부터 되겠지. 그래서 12로 바꿔도 상관없어. 여기서 등호 넣어주고, 여기서 등호 넣어주고, 1을 빼도 상관없어. 같은 말이 되는 거지. 같은 말이야. 자, 그러면 다시 또 양변을 다 2로 나눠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이, 자, 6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했던 거잖아. 다 기본 음이 아닌 정수로 고쳐놓고, 자, 이런 부등식을 만들어 놨으니까, 자, 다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뭐 d 하나 만들어 놓고 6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정답은 4h6이 되는 거지. 4h6. 4h6 계산하면 누가 되는 거지? 9c6 되니까 9c3이 되겠지. 9c3 될 거니까, 자, 9c3이 9, 8, 7 하고 3팩 3이 되지. 그래서 3 되고 얘는 4 되니까, 자, 그래서 이제 12 곱하기 7 되니까 2, 7, 14, 7, 1은 7이니까 정답이 84가 나오겠지. 그래서 정답은 84가지야. 자, 조금 연습이 되니까 이제 눈에 보이지. 이렇게 이제 보일 거야. 그래서 자, 여기까지인데 다시 한번 보면은, 아, 이거 부등식이, 자, 부등호가 들어갈 때는 이렇게 고치는구나. 이것도 준비가 안 된 학생은 좀 이게 복잡한 문제가 돼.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막 경우를 나눠서 막 16, 10, 뭐 홀수가 나오면 막 경우 나누는데, 자, 굉장히 강력하고 좋은 방법이니까 반드시 자기 걸로 만들도록 한다.